갑자기 지 혼자 손끝에 에너지를 모으는 한 여성. 이 에너지는 그녀의 발끝으로부터 천천히 올라오게 되고 이로 인해서 그녀는 마블의 아이언맨 짝퉁인 아이언걸로 변신을 합니다. 이게 대체 뭔 짓거리인지 모르겠는데 사실 이 영화는 아이언맨의 흥행을 따라잡고자 일본에서 야심차게 만든 아이언맨 짝퉁이었죠. 단순한 변신만으로는 아이언맨의 흥행을 따라잡을 수 없다고 느낀 감독은 난데없이 그녀의 빵댕이를 보여줍니다. Oh yeah, 누나 사랑해요. 우리가 그녀의 빵댕이를 다 볼 동안 아주 착하게 기다려주는 악당 놈들. 볼 거 다 본 이들은 이제 히어로와 악당의 뻔한 클리셰의 싸움을 선보입니다. 하지만 그녀는 무지막지하게 싸움을 잘한 척 했습니다. 허접하기 짝이 없는 실력으로 악당들을 다 물리치는 그녀. 심지어 그녀의 발차기는 oh yeah, 누나 사랑해요. 지금껏 뭐 한 것도 없이 사라질 위기에 처한 악당은 뭔 이상한 공격을 시도하지만 그녀에게는 잽도 안 되었죠. 이제 그녀는 아이언맨을 능가할 만한 엄청난 공격을 선보입니다. 이렇게 악당을 다 무찌르나 싶었지만 그녀는 첫 촬영부터 너무 무리를 했을까요? 체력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맙니다. 서 있기도 힘들 정도로 많은 에너지를 쏟아부은 그녀. Oh yeah, 누나 제가 정말 사랑해요. 이미 제 마음엔 아이언맨 따윈 잊은 지 오래네요. 누나밖에 없어요. 그런데 이때 그녀의 체력이 앵꼬났다는 걸 알게 된 다른 악당들이 나타나게 됩니다. 안 그래도 없는 체력에 악당들에게 붙잡히고 만 그녀. 하지만 이 악당은 자비라곤 없이 그녀의 옆에 같이 있던 다른 꼬붕들도 함께 폭파시켜 버립니다. 하지만 주인공인 그녀는 쉽사리 죽을 리가 없었죠. 괜시리 옆에 있는 자기 꼬붕 두 명만 사라져버린 악당의 입장에서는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이 상황. 애써 만든 그녀의 슈트가 찢어져 버리고 제 마음도 찢어지네요. 아이언맨 잡는다고 야심차게 만든 슈트가 이렇게 허무하게 찢어지자 개빡친 그녀는 요즘 우리 동네 초딩도 안 하는 요 근래 보기 드문 희대의 날라차기를 선보입니다. 분명 피할 시간이 충분한데 이 날라차기를 맞고 사라지고 마는 악당. 악당은 분명히 사라졌지만 그녀의 빵댕이는 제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네요. 모든 에너지를 다 쏟자 결국 변신이 풀리고만 그녀. 그런데 이때 나오려면 한꺼번에 나올 것이지 또 다른 악당이 또 나타나서 이때다 싶어서 그녀를 좁혀기 시작합니다. 아니 근데 처맞는 그녀보다 옆에 가만히 서있는 저 파란 옷의 악당의 두목에게 더 눈길이 가네요. 하염없이 주구장창 무방비로 신명나게 처맞은 그녀는 남은 에너지를 쥐어짜서 그만 침을 분출합니다. 저거 알고 보니 진짜 드릉가시나였네요. 이렇게 그녀는 아이언맨의 흥행을 잡는다고 깝치다가 흥행이고 나발이고 지 혼자만 힘을 다 빼고 악당들에게 처맞고 패배하며 이 망할 영화는 이렇게 근본 없이 끝이 납니다.